저희 할머니는 늘 바쁘고 고단한 삶을 사셨어요. 종교에 기댈 틈도 마음의 여유도 없다고 말씀하셨죠. 그러던 어느 해 감당하기 힘든 큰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잠 못 이루던 날들이 이어지던 그때 우연히 작은 산사 옆을 지나다 절 마당에 떨어진 단풍잎 하나에 시선이 꽂혔다고 해요. 붉게 물든 그 잎에서 덧없는 삶과 자연의 순리를 느끼셨대요. 그날부터 할머니는 매일 절을 찾아 기도하고 스님의 법문을 듣기 시작하셨습니다. 고통 또한 지나가는 것이라는 가르침 속에서 할머니는 마음의 평화를 되찾고 다시 일어설 힘을 얻으셨죠. 이제 할머니 얼굴엔 잔잔한 미소가 떠나지 않아요. 삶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 불교는 할머니께 한 줄기 빛이 되어주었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그런 순간이 있으신가요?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